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V8 HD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지금 보여드리는 dark green과 함께 블랙 gray 컬러가 매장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탑승 신장은 150부터 180 중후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최대 하중은 90kg까지입니다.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알투스 8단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11에 32T 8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52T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은 20인치 406 사이즈의 wheelset이 장착되어 있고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타이어는 20에 1.5 사이즈의 켄다 퀵롤러 스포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160mm 로터가 장착되어 있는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시마노 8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브라운 컬러의 순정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티티카카 순정 전립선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컬러는 그립과 같이 브라운 컬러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V8 HD 플러스 모델의 판매 금액은 40만원 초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8단 미니벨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